하나투어가 지난 2년간 공을 들인 400억 원대의 규모의 차세대 여행 플랫폼 하나허브를 20일 오픈했습니다. 트래블데일리가 직접 사이트를 체험해 봤습니다. 프랑스 관광청과 세부 퍼시픽 항공이 여행업계에 전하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에미레이트 항공이 고객들을 위해 코로나19 관련 재예약 및 환불 정책을 새롭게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정책에는 항공편 취소 및 여행 제한 조치에 영향을 받은 고객을 대상으로 세 가지 옵션이 포함됐고요. 에미레이트 항공은 전 세계에 걸쳐 일관된 정책 방침을 적용한다는 예정입니다. 한국관광공사는 국가인증제도인 한국관광품질인증을 받은 478개 업소 중 여행작가 10여 명이 선별한 70개 숙박업소를 소개하는 여행자의 방 시즌2를 최근 출간했다는 소식입니다. 트래블데일리 4월 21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4월 21일 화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투어가 지난 2년간 공을 들였죠. 무려 400억 원을 투자해서 만든 차세대 여행 플랫폼, 그러니까 일종의 사이트입니다. 예, 하나허브를 20일 날 오픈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기대를 모아왔죠. 그 다음에 오픈 시기도 뭐 내부 사정도 있고 해서 좀 연기가 되어 왔고요. 주요 특징들이 있습니다. 공급사의 상품 공급이 용이해지고요. 고객은 다양한 형태의 여행 상품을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패키지 여행의 경우 기본 일정에서 공급사가 함께 등록한 선택 관광까지 추가할 수 있고 또 제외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존의 풀 패키지 중심에서 벗어나 패키지를 부분적으로 쪼갰습니다. 그다음 뭐 항공권 제외 포함, 뭐 가이드 포함, 뭐 추가, 뭐 추가, 뭐 제외, 뭐 이렇게 그야말로 뭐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라는 표현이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항공 카테고리도 실시간 항공권 조회 기능 개선했고요. 전 세계 주요 도시별 할인 항공권 조회할 수 있는 카테고리 역시 추가했습니다. 일별 최저가, 주변 일자 요금 등 검색 기능 강화했고요. 회원 특가, 마일리지 등 다양한 것들 포함했고, 호텔은 전 세계 호텔 공급 상품의 인벤토리보다 한 3배 이상 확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취재해보니까 이제 익스피디아가 보유한 호텔 수만큼 정도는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하네요. 자, 저희가 미리 오늘 그 사이트 오픈하고 나서 사이트를 직접 한번 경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보시면 한번 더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줄로 알고 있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 먼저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홈페이지 그리고 모바일 버전 개편 그 내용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PC 버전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어떻게 바뀌었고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또 좀 부족한 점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반 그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hanatour.com으로 기존 그 URL은 똑같고요. 물론 다르면 안 되겠죠. 자, 전반적인 디자인은 하얀색 위주로 해서 깔끔해졌다는 게 특징이네요. 깔끔해졌고, 그 다음에 하나투어 고유의 핑크색 유지했고, 그래서 정체성을 잃지 않았다는 건데, 딱 이렇게 첫 화면에 들어와서 보시면 전반적으로 첫 화면이 좀 단순화됐어요. 그래서 이게 과연 2년 동안 공들인 작업의 결과냐라고 한번 오해하실 수는 있지만, 여기 핵심, 여기 왼쪽 카테고리 선택하는 여기에 모든 것들이 담겼습니다. 그래서 딱 첫 화면을 보시기에는 약간 좀 단순화돼서 심심하지 않냐 하는데, 요 기능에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다양한 강력한, 막강한 그런 컨텐츠가 이번에 선을 보였다는 거를 좀 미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한번 대략 살펴봤습니다. 자, 일단 로그인, 회원가입, 고객센터 카테고리 있고요. 마이 메뉴, 예약 내역, 장바구니 메뉴까지 기본적으로 예약할 수 있는 툴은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고객님 어떤 여행을 꿈꾸시나요? 여기 보시면 패키지 선택할 수 있는 카테고리, 그 다음에 항공권 선택할 수 있는 카테고리, 항공권도 이제 왕복, 편도, 다구간 이렇게 돼 있고요. 목적지와 출발지, 기간, 그 다음에 그 여행자 몇 명인지, 그 다음에 직항 여부까지 구체적으로 돼 있고요. 호텔 카테고리에 들어오면 어디로 떠나세요 했을 때 여기 이제 떠나는 목적지 입력 여기 딱 누르시면 동남아, 일본, 남태평양, 중국, 미주, 유럽 등등 해서 국내까지 다양한 여행지들이 이렇게 선택, 클릭 한 번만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패키지 한번 볼게요. 패키지 보면 패키지 여기 딱 그 검색할 수 있는 난을 누르면 따로 키보드 없이도 예약을 할 수 있게끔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미주 쪽을 한번 눌러보고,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번 눌러보고, 김포랑 인천 출발이 있는데요. 여기 김포 이제 인천 출발하고, 여행 시작일은 한번 대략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4월은 좀 그렇고 5월 4일 선택 예를 들어 하시고, 그다음에 패키지를 검색하면 누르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 속도는 저희가 촬영하는 장소의 와이파이 속도가 그다지 좋은 상태는 아니어서 굉장히 빠르다고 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전반적인 속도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패키지 상품이 나오죠. 뭐 300만 원짜리, 뭐 이렇게 우리끼리 단독 여행, 그 다음에 세미팩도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제우스, 이거는 그 굉장히 그 고급 럭셔리 상품이죠. 예, 이런 상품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여기서 보면 특징이 항공 포함이냐, 항공 별도 또는 단체냐, 단독이냐, 행사까지, 단체 행사냐, 단독 행사냐, 요거까지 바로 곧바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이 추가됐습니다. 굉장히 편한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특징은 뭐냐면 굳이 뒤로 가기를, 여기 뒤로 가기를 안 눌러도 기존 여기서 곧바로 자신이 원하는 선택, 여행 기간, 뭐 프로모션, 가격, 예, 가격대, 그다음에 뭐 이렇게 가격대가 나와 있죠. 그다음에 상품 브랜드, 이거 이제 브랜드는 뭐 제우스는 말씀드린 대로 그 럭셔리 상품, 그다음에 우리끼리 가는 그 소규모 단체, 현지 투어, 또 투어텔, 그다음에 여행 구성원, 이렇게 투어 조건, 예, 투어 조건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이드 경비 없는 거, no option, 아니면 가이드 포함, 테마는 어떤 테마냐, 이렇게 뒤로 가기를 굳이 안 눌러도 그 쉽게 기존 페이지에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는 한번 다시 첫 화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패키지는 그렇고요. 항공을 볼게요. 항공 다구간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다구간 선택할 수 있는 거. 출발지, 도착지, 날짜, 출발지, 도착지, 날짜, 이렇게 해서 경유편에 대한 구간 추가, 경유편을 두 번 경유, 한 번 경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보통 선택을 디테일하게도 할 수 있는 것까지 포함이 돼 있고요. 또 밑에 보시면 최근 검색했던 거, 아, 내가 좀 전에 검색했던 게 좋았는데 라고 바로 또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편의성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뒤로 가기가 버튼을 굳이 안 눌러도 곧바로 곧바로 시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최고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호텔 카테고리를 또 보면 호텔 어디로 떠나세요? 공란을 누르면 지역별, 도시별 다 나와 있고요. 대륙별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체크인 할 수 있는 날짜, 체크아웃 할 수 있는 날짜 나와 있고, 그래서 딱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한번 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미국 LA에, LA를 선택하시고 체크인은 언제 하실 것이냐, 뭐 5월 한 4일 정도로 하고 체크아웃을 한 5월 16일로 해서 검색을 해보고요. 성인 2명 해서 선택 완료하면 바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 와이파이 속도가 조금 느려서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한데, 자, 숙소 검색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성질이 급해서. <laughs> 자, 보시면 호텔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렇게 검색이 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보면 이렇게 호텔들이 뭐 20만 원대, 30만 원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숙소 종류, 그 다음에 숙소 뭐 호텔이냐 레지던스냐 뭐 리조트냐, 숙소의 등급, 그다음에 호텔의 브랜드, 부대시설, 객실 편의시설 너무나도 자세히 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것 또한 좀 특징이지 않냐 싶고요. 호텔명을 바로 또 여기다 입력을 하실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호텔 또 카테고리도 한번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 외에 뭐 가장 위 카테고리에는 뭐 여기 굳이 안 들어가도 일단 여기 좌측의 메뉴바에서 모든 것을 검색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신 바와 같이 뭐 대략적인 구성은 그렇고요. 앞으로 이제 어떻게 운영되며 또 이제 조금 더 보충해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조금 이렇게 시간을 갖고 한번 살펴보고 한번 꾸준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소식. 에미레이트 항공이죠. 고객들을 위해 코로나19 관련 재예약 및 환불 정책 새롭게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먼저 5월 31일 이전에 예약하고 8월 31일까지 여행 가능한 에미레이트 항공권에 한해서 항공권 유효 기간을 760일로 자동 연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 2년 정도 기간에 해당되겠죠. 이에 해당되는 항공권을 보유한 고객들은요, 언제든지 기간 내에 재예약한 다음에 여행할 수 있고요. 다시 여행할 준비가 된 경우 기존 항공권 발행일자 기준 2년 이내에 고객센터와 담당 여행사에 연락해서 스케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 취항지와 동일 취항 대륙 그 안에서 다른 도시로는 수수료 없이 변경이 가능하고요. 타 대륙으로 여행을 희망하는 고객은 항공권 재예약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에미레이트 항공은요, 재발권 수수료를 면제하고요. 승객들은 운임 차액만 추가적으로 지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요, 발행일로부터 1년간 유효하고 필요시 1년 추가 연장 가능한 여행 바우처 옵션을 제공하는데, 여행 바우처는요, 에미레이트 항공의 전 노선 그리고 전 클래스 항공권을 포함 모든 프로덕트 및 서비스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에미레이트 항공은 여행 바우처 역시 변경 수수료를 부과하지 않아 고객들이 원하는 기간에 언제든지 항공권을 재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 항공권 소지 또는 여행 바우처 옵션을 선택했으나 여행이 불가한 승객들은 위약금 없이 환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 에미레이트 항공은 고객들은 이제 홈페이지 간단한 양식 통해서 희망 옵션으로 신청할 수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에미레이트 항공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 웹사이트 또는 문의하시면 되고, 여행사를 통한 예약 승객들은 담당한 그 여행사에다 문의하시면 됩니다. 에미레이트 항공 여행 그건 치면 그 홈페이지 나와요. 예.
자, 마지막 소식. 한국관광공사가 국가인증제도인 한국관광품질인증을 받은 478개 업소 중에서 여행작가 10여 명이 선발한 70개 숙박업소 소개하는 여행자의 방 2를 출간했습니다. 관광공사가 책을 많이 발간하네요. 예. 자, 지난 7월에 첫 번째 발간된 후 이번이 두 번째인데, 한국관광품질인증업소는 좀 인증을 받은 업소죠. 예, 좀 믿을 만한 업소고, 여행자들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시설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다른 숙소와는 차별화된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는 곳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책자에는 호텔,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고택 등 다양한 숙박 형태와 더불어서 외국인 친구에게 소개해 줄 만한 곳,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가기 좋은 곳, 기차 여행자들을 위한 곳 등 다양한 테마를 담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책이 있어요. 책이 나왔는데 관심 있으시면 이거 구입하시면 되는데, 말다시피 뭐 저희가 책 장사는 아니고 전국 오프라인 서점 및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품질 인증제도 및 인증업소 정보는 대한민국 구석구석 누리집 그 안에 한국관광품질인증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소식 대략 이거고요. 앞서 소개해드린 하나투어 그 체험 영상 보내드린 것처럼 한번 들어가서 어떤 게 있나 한번 살펴보시면 더 이해가 빠를 걸로, 예, 빠를 수 있습니다. 예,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4월 21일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